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몽골 대지 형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나 옥돔 형님인 줄 알았잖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헷갈렸잖아. 몰라, 몽골 대지 형님 스타 아이디가 뭔데? 실력 기억도 안 나. PC 서버 때 한 거 아니야? 아, 근데 저풀 N이네요. 아, 색깔도 다 좀 헷갈리는 색깔 골랐어. 검정색. 저저프. 왜? 심시티 그거 맞는데? 잠깐 상대가 저거 옆에 없으니까 옆으로 그냥 맞고 갈게. 심시티 그거 맞는데? 제대로 pylon 지웠는데 왜 게이트를 이상하게 지어? 컨트롤 자신 있으면 21포 하고 자신 없으면 개포하고. 근데 상대 이번에 잘하는 애들이라 개포를 추천합니다. 예. 어? 아, 잠깐, 옆에 토스인데? 좋됐다. 바로 이렇게 있던 거 취소하고 서플부터 지워버리죠. 잠깐, 두 분 다 자신 있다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어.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어허, 귀찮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아, 오늘 낮부터 게임해가지고 그런가? 아까 병원 갔다 오기 전 아침, 아, 생각해보니까 오늘 아침 7시부터 게임을 했는데, 나? 생각해보니까 아침 7시부터 1시까지 하고 병원 갔다 와서 저녁부터 하고 또 하고 존나 많이 했네, 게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3시 선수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빨리 죽었어요. 뭔 자신감이었나요? <laughs>
명령을 내리시죠.
아니, 뭔 자신감이야. 거의 아이스크림.
아! 나 아카데미를 왜 이렇게 늦게 지었니? 실수했네. 아니 오히려 2tier인 승준이 형님이 더 잘하고 있는데 지금? 배팅씨보다? 네? 뭐야, 배팅 형님 쉴 거예요? 그러니까 뭐 구경한다는 게 이번 판 구경한다는 거 아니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테란은 침착함이 중요합니다. 침착하게. 개포했으면 막았지.
불필요하신가요?
그렇죠. 자, 여기서도 질럿이 포토를 감싸고 프로브 비비기 나오고.
연구 완료.
침착하게 하면 돼요.
불필요하신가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그러니까 원래 남자들이 쓸데없는 자존심 부리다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제일 많이 털린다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네.
가고 있어요.
불태우자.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다 태워버리자. 식은 죽 먹기입니다. 작전 개시. 다 태워버리자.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알겠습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저 원래
확
치료가
배팅형님 그래서
불질러
필요하십니까?
전적 원래 이거예요.
버릴까요?
지오
제 관심을
어디가 아프세요?
5400승
끄셨군요.
3900배잖아.
확 불질러 버릴까요?
짬밥 있다고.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대방 옵저버 될 것
제 관심을 끄셨군요.
준비됐습니다.
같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고 있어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확 불질러 버릴까요?
네. 식은 죽 먹기입니다. 불태우자.
어? 잠깐만.
어디가 아프세요?
확 불질러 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불태우자. 제 관심을 끄셨군요.
Oh my god!
다 태워버리자.
언니!
준비됐습니다.
근데 시청자분들이라 저돌적이긴 하네.
확 불질러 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시청자분들이 들어와야 날 이기려고 이악 물고 게임하기 때문에 이 게임을 천천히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역시 나 새벽 감성이라 여유롭게 하려 했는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식은 죽 먹기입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아, 저 지금 손 아파가지고 경기력이 안 나옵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지금 얘네가 럴커랑 링으로 공격을 오면은 토스가 죽어서 D가 없기 때문에 오는 거고요.
준비됐습니다.
안 오고 여기를 쪼이고 천천히 하면은 토스가 어딘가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아까 러커가 분명히 뭔가 급하게 들어왔잖아요.
어디가 아프세요?
심리가 토스가 죽었다는 거예요.
업그레이드 완료.
어? 잠깐만, 지금 토스가 죽었어야 되는데 설마 5시 있다고?
호출하신 분,
있죠? 내가 말했잖아, 5시 있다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너무 뻔했지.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내가 있다고 했잖아. 있을 것 같더라고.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가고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탈이구나.
부속 건물 완성.
가고 있어요.
잠깐만, 저기 러커 지옥인데요?
어디가 아프세요?
지금 lurker 두 개만 있는 줄 알고 같으면은 5개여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심리전 가는 건가? 한시가 아마 112 어쩌고 아이디 쓰시던 아까 스틱님 주종인데 어떻게 이기냐 했던 그분 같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볼까요? 맞네.
어디가 아프세요?
근데 이제 저번에 심리상 아까 혹시 이 방 방송하시는 방 아니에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라는 채팅을 처음 듣고 제가 더드라고 했을 때 바로 이제 저인 걸 알았기 때문에 저인 걸 애초에 알고 들어왔는지 모르는 척 연기를 한 거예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5까지 준비하고 계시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연구 완료.
내가 없어도 혼자서 하실 것 같은 느낌. 아, 예, 배팅 형님 알겠습니다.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연구 완료.
그럼 혹시 개하 형님 게임 되시나요? 이 시간에 개하 형님이 도우미로 딱이지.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제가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좀 무겁긴 한데 솔직히 개하 형님도.
호출하신 분? 가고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일꾼 떨어뜨렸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설정. 출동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목표 설정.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사령관님.
확 불질러버릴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작전 개시.
가자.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SCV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반갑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탐사 준비 완료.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완료. 이동. 목표 설정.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목표 설정. 붙어볼까요, 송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앞으로. 화면 잡혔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수신 중입니다. 본부. 출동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불필요하신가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아, 형님 이거는 유리하지 않았어? 내가 말해 한 명만 처음에 오더 해드렸 멘토 드렸잖아요 형님. 한 번만 살아서 커세하면 이겨드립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수신 중입니다. 본부.
원래 멘토 준판은 사람만 있으면 이긴다고.